저희를 통해서 원하는 삶을 찾길 바랍니다. 직업의 모든 것.
<laughs> She recommends you. <laughs>
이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?
저는 전에는 제가 약국을 좀 운영했었고요. 네.
약사하셨어요?
네네. 약사입니다. <laughs> 현재도, 네.
아, 현직 지금. 네.
Hi, can I help you? 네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이거 스틱 가져가세요.
그 지금 약국은 그만두신 거예요?
지금 현재는 제가 약국에 관련된 일은 하진 않고요. 음식 사업만 하고 있습니다.
약국은 얼마나 운영하신 거예요?
제가 직접 운영한 거는, 제 이름으로 운영한 거는 1999년부터 2019년까지 운영을 했었고요. 그 후에는 좀 계속 뭐 약국에 관련된 일을 하다가 요 일을 하기 시작한 거는 아마 2021년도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. 2020.
그러니까 약국을 20여 년 동안 하셨네요.
22년, 네네, 한 23년?
네.
그 정도 한 것 같아요.
오, 아니 되게 오랫동안 하셨는데 그만두신 이유가 있나요?
네. 일단 제가 조금 아팠어요.
네.
제가 암 진단을 받아가지고 좀 다른 일을 해보고 싶었어요.
혹시 어떤 암인지 여쭤봐도 되나요?
갑상선암.
갑상선암. 아.
지금 뭐 다 치료는 됐는데, 네.
그럼 그때 그 암은 왜 걸리셨던 거예요?
저는 사실 굉장히 건강 관리를 좀 잘하는 편에 속하고 음식도 좀 잘 가려 먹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좀 스트레스 관리를 제가 잘 못한 것 같아요.
네.
제가 일단 첫 번째, 저는 약대를 별로 원하지 않았고 그냥 엄마가 가라 그래서 간 거고,
네. 네.
근데 이제 공부 자체는 재미가 있었는데 약사라는 개념이 저는 그냥 공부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공부도 해야 되고 비즈니스도 해야 되고 영업도 잘해야 되고, 사실 저는 굉장히 좀 이기적인 편인데 다른 사람 얘기를 들어줘야 되는 직업이고 그런 것들이 좀 맞지 않았어요.
네. 영업도 잘해야 되죠. 네. 네. 아, 그러니까 그 직업이 나와 맞지 않았다는 건가요?
네네네.
아, 맞지 않았는데 20년이나 <laughs> 하셨어요?
그때는 그러니까 뭐 용기가 없었겠죠?
그만둘 용기가.
네.
어,
꼭 이 길을 가야 된다고 생각했으니까 다른 선택을 해보려고 하지 않았고, 네.
약사분들도 하는 일이 되게 많잖아요. 이제 복약 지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업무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나에게 스트레스로 작용했던 건 어떤 거예요?
소비자들이 되게 다양한 것을 되게 많이 물어봐요. 응?
뭐 박카스에 있는 타우린 뭐 그런 거요?
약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no problem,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거 외에 다른 것들 뿐만 아니라 뭐 어디 다른 데 가서 받아온 이상한 약들, 뭐 예를 들면 그러니까 제가 가장 짜증났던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해서 이런 약을 좀 영양제 같은 거 만약에 이런 걸 좀 추천해드리고 싶다 그러면 그분들이 아, 네, 알겠습니다 하고 다른 데 가서 뭐 다단계 이런 데서 되게 말도 안 되게 비싼 약들을 사가지고 그걸 가지고 와서 물어봐요.
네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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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으면 어떠냐 그런 거요?
네네네.
아.
그러면 좋겠어요, 안 좋겠어요?
예를 들면 뭐 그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뭐 비아그라 같은 거 이제 불법으로 사가지고 그런 거 먹으면 어떠냐 이런 거 막 물어보고 그런 건가요?
뭐 극단적인 얘기로는 아니 물론 그런 거는 우리가 이제 당연히 그 약사로서 그러면 안 된다고 하지만 뭐 그런 내용들이죠 뭐.
네. 네.
그리고 약국 외에 신경 쓸 것들이 너무 많아서 좀 제가 그냥 말로는 저 그 친구들한테는 우리가 약국을 한 경험이 있으면 뭐 예를 들면 호떡 가게 같은 경우에는 뭐 10개도 하겠다고 그렇게 말해요.
어, 네.
그러니까 이건 호떡 가게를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
네.
약국은 업무 자체가 만약에 업무나 관리해야 될 아이템이 만이라고 하면 호떡은 뭐 10가지 안에서 내가 관리하는 아이템이 충분하잖아요.
네. 네.
그 차이예요. 네. 그럼 10개에 집중할 수 있으면 내가 거기서 좀 더 프로페셔널하게 할 수 있잖아요. 네.
근데 이제 저 같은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약사 하면 그냥 이제 처방전 들고 가면 약 꺼내주면 그게 다가 아니야?
음. 네.
이렇게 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거는 그동안 그분들이 충분한 실력 있는 약사님을 못 만나셔서 그런 것 같고, 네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약물 상호작용을 저희가 환자분들한테 발견을 해가지고, 아, 다음에는 이런 약을 병원에 가서 이런 약을, 이런 증상이 있었다고, 이런 부작용이 있었으니까 약물 좀 바꿔주시거나 아니면 선생님한테 꼭 얘기를 하라고 하는데, 어떤 그런 경험을 해본 사람은 굉장히 고마워해요.
음,
네. 그렇지만 고마워하는 거 외에는 없잖아요.
음,
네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돈을 벌기 위해서 또 다른 일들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거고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어. 근데 약사님들 돈 많이 버시지 않나요?
저는 <laughs> 글쎄요.
네.
돈을 못 버는 약사여가지고,
어, 네.
아마 그래서 좀 더 미련 없이 그냥 그만둘 수 있었을 수도 있어요. 20 몇 년 했으니까 이제 그만해도 되잖아요. <laughs> 저는 충분히 열심히 했고 충분히 봉사도 많이 했고, 제가 돈을 못 벌고 약국을 운영한 게 봉사라고 생각해요.
음. 봉사요? 어, 어.
<laughs> 네.
<laughs>
저희 약국에 오시는 분들이 다 만족하실 수 있을 만큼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큰 미련은 없어요.
네. 음, 그럼,
근데 사람들이 되게 왜 그만뒀냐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, 저는 제가 이제 시장에서 일을 해보고 또 업무 자체를 다른 포커싱을 맞춰보니까 이 영역은 내가 그동안 가진 경험과 노하우를 충분히 잘 발휘할 수 있고, 이 영역에서 새로 제가 이제 이사 온 영역이잖아요.
네. 네. 어, 네.
이사 온 영역에서는 제가 그들이 하고 완전 다른 뭔가 성과를 더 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생겼어요.
어,
자신감이 있었어요. 지금 요즘 같은 때는 제가 이제 귀리 호떡을 만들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귀리가 혈당 수치를 더 떨어뜨려 주면서 되게 이렇게 고소한 감이 있는데, 그걸 그런 식으로 약간 저의 약사의 경험의 노하우를 가지고 좀 더 다양한 제품들, 좀 더 건강하고 시장에서 통용될 수 있는 제품들을 제가 만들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어서 과감하게 약국을 그만두게 된 것 같아요.
그럼 하루에 몇 개 정도 파시나요?
지금은 제가 계산해보진 않았는데, 저희가 이제 딱 하루 잘 된 적이 있어요. 줄 쫙 서고.
네.
그때 한 1,000개 정도 팔았던 것 같아요.
그 끝으로 어떻게 보면 한평생 해왔던 일들을 과감히 그만두시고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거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새로운 일을 도전하시는 분들께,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세요.
노년에 생각보다 길더라고요. 자기가 하는 일에 소신껏 잘할 수 있는지, 그것만 가지고 내가 정말 10번 넘어져도 99번 넘어져도 한 번 마지막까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열정이 있는지 그걸 찾으시면 제2의 직업, 제3의 직업 만족하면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네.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.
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멤버십에 오시면 비공개 영상과 더 많은 비하인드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. 직업의 모든 것은 여러분의 제보로 만들어집니다. 모든 경험은 컨텐츠가 됩니다. 아래 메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보내주세요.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.